이 퍼센트가 낮은데, 예, 거래량이 뭐 50만 주 좀 근방에 있는 종목들을, 예? 예, 보는 겨. 어? 뭐 넥스트아이 뭐 이런 식으로. 됐어요? 근데 넥스트아이 봐봐요. 장부. 시작. 장부 봐봐요. 하고 싶은 생각은 없죠. 그죠? 그죠? 빨간 거는 하지 마. 정말 빨간 거는 하지 마. 아, 이거 괜찮은데요? 이거 흑자잖아요. 그리고 저 56에 9, 1,000원짜리요. 그래서 재무제표 보면. 그래, 괜찮은데요? 그래, 영업이익이니까, 그지? 영업이니까. 영업이익이니까. 그러긴 하겠지, 그지? 자, 이렇게 생겼어. 여기서도 수익은 준 거지. 근데 얘는 이제 웬만하면 이제 안 하겠지, 그죠? 거래량 없이 올라오다가, 이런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. 거래량 없이 올라오다가 갑자기 땅 거래량이 뜬다는 거는 끝난다는 거야. 끝물이라는 거야. 자기네들이 스물스물 스물스물 스물 올리다가 거래량이 40만 주 뭐 얘기를 40만 주 20만 주 뭐 이렇게 올리다가 갑자기 빵빵 상한가 때리고 막 이러면, 예? 이게 끝이라고. 여기에 잡히면 고점에 잡히는 거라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고점에 물려버리는 거라고. 저러고 민다고. 회사 포기하는 놈들이니까. 저런 데 가서, 저기, 대들 필요는 없어요. 어? 그럼 이제 유니크라는 종목 볼까? 유니크? 유니크. 얘도 조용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이제 들어오죠. 고점 부근 2월달 쏟아지기 전 그 근방에서 거래량 동반에 저기다 올려놓는다고, 그죠? 어? 이게 좀 웃긴 거라고, 그죠? 이해가시죠? 이런 것을 이제 용서를 못 하는 거지, 저는. 예, 37%. 예, 그렇게 하면 안 돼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은 색다르게 지금 배워가는 거야. 어? 다른 사람과 똑같이 해서는 안 된다고. 안정성 지표 이런 젠장 얘기를 안 했마. 그러고 딱 그냥 이렇게 좋은데 안 해요? 안 해. 아니 멀쩡한데 이걸 왜 깨부셔요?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깨부시겠지? 됐지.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깨부시는 거야. 알았죠? 어? 1,000원짜리. 웃기고 있네. 이렇게 생긴 거. 아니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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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예. 뻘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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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뻘거. 알았죠? 응? 응. 웬만하면 좀 빨간 거는 피하는 게 좋다고요. 빨간 거는 피하는 게 좋아요. 어? 피 묻은 거는 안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